안녕하세요. Jae Channel 철 알지오입니다. 오늘은 뉴질랜드와 한국의 맛있는 음식 문화를 비교하며 미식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뉴질랜드는 자연에서 온 신선한 요리들로, 한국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풍미 깊은 요리들로 유명하죠. 각 나라의 대표 음식들을 소개하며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더 좋아할지 함께 생각해 보세요. 먼저 뉴질랜드로 가볼까요? 뉴질랜드에는 꼭 먹어봐야 할 음식들이 정말 많아요. 파블로바는 뉴질랜드를 대표하는 디저트로 바삭한 머랭과 부드러운 크림, 그리고 신선한 과일의 조합이 환상적이죠. 호키포키 아이스크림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달콤한 꿀맛 캔디 조각이 들어간 뉴질랜드 국민 디저트랍니다. 뉴질랜드의 전통 요리인 항이도 빼놓을 수 없어요. 땅속에서 뜨거운 돌로 천천히 익혀낸 고기와 채소는 독특한 풍미를 자랑하죠. 또한 램 스테이크나 로스트 램은 뉴질랜드산 양고기의 고소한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요리입니다. 피쉬앤칩스는 신선한 생선을 바삭하게 튀겨낸 요리로 해안가에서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Whitebait fritter도 유명한데요. 작은 물고기를 달걀과 함께 부쳐 만든 요리로 뉴질랜드 남섬에서 특히 즐겨 먹습니다. 그리고 뉴질랜드 남단 블러프 지역에서 나는 블러프 굴은 그 신선함과 깊은 바다향으로 전 세계 미식가들이 사랑하는 음식입니다. 이번에는 한국으로 넘어가 볼까요? 한국 하면 떠오르는 음식 중 하나는 바로 김치찌개입니다. 숙성된 김치와 돼지고기, 두부, 채소를 넣고 매콤하게 끓여낸 이 찌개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지지 않죠. 비빔밥도 유명하죠. 여러 가지 나물과 고기, 달걀 프라이를 밥과 고추장에 비벼 먹는 이 요리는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불고기는 달콤한 간장 양념에 재운 소고기를 구워낸 한국식 비비큐의 대표 요리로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길거리 음식도 빼놓을 수 없죠. 떡볶이는 매콤달콤한 고추장 소스에 떡과 어묵, 채소를 넣어 볶아낸 음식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습니다. 핫도그나 붕어빵처럼 겨울철 길거리에서 즐기는 간식들도 빠질 수 없죠. 그리고 여름철에는 시원한 냉면이 제격입니다. 메밀면과 얼음 동동 띄운 육수가 더운 날씨를 날려버리죠. 보양식으로는 삼계탕이 있습니다. 인삼, 대추, 찹쌀을 넣고 푹 끓여낸 삼계탕은 여름철에 특히 인기랍니다. 잔치상에서 자주 등장하는 잡채와 바삭한 전병을 즐길 수 있는 파전도 한국 음식을 대표하는 메뉴예요.
뉴질랜드와 한국, 각각 독특한 매력을 가진 음식들로 가득하죠. 뉴질랜드의 신선함이 가득한 요리와 한국의 풍미 깊은 요리. 여러분은 어떤 나라의 음식이 더 끌리시나요? 혹시 두 나라 모두의 음식을 맛보신 적이 있다면 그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는 음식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Jae Channel 알지오입니다. 감사합니다.